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오, 십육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네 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심판과 회복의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끝까지 돌이키기를 원하셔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당근과 채찍이라고 할까요? 심판과 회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회복에 대한 말씀에 이어서 십오 절에는 다시 심판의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라고 했는데, 이스라엘 여인들 중에 자식으로 인해 가장 슬퍼하는 여인을 들라면 바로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여인 라헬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자식 낳기를 원했지만 라헬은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렵게 어렵게 아들을 얻었지요. 그리고 또 한 아이를 임신했는데, 그런데 둘째 아들을 낳다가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렇게 죽음을 맞이할 때 라헬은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슬픔의 아들이라 지었습니다. 물론 야곱은 그 아들을 오른손의 아들이란 뜻으로 베냐민이라 불렀다지요. 자, 이 말씀은 예수께서 세상에 오셨을 때도 성취되었다고 합니다. 헤롯 왕은 동방 박사들을 통해 이스라엘의 왕이 태어날 것이라는 정보를 얻고 그 태어날 아이가 장차 자신의 왕좌를 빼앗을까 두려워해서 군사를 보내어 두 살 아래의 남자를 모조리 죽이게 했답니다. 영문도 모른 채 눈앞에서 자신의 아이가 칼에 찔려 죽는 모습을 지켜보아야 했을 어머니들의 슬픔을 어떻게 말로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 슬픔을 여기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라헬로 묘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라헬의 통곡은 가장 큰 슬픔을 묘사합니다. 모든 이스라엘 여인들이 그렇게 슬퍼하며 통곡할 날이 이르게 될 것이란 말씀입니다. 그날은 바로 심판의 날이 되겠지요. 과연 거기 베냐민 땅에 속한 라마에서 슬퍼하며 울부짖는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마치 라헬이 아들을 낳다가 죽어가면서 슬퍼했던 것처럼 말이지요.
바벨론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많은 사람을 죽이고 나머지는 포로로 사로잡아 가는데 바로 베냐민 지파에 속한 여기 라마를 거쳐갔습니다. 그래서 거기 중간 기착지인 라마에서 자식을 잃은 여인들이 쫓아오며 슬퍼하며 통곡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슬퍼하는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여인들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여기 십육 절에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네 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포로된 땅에서 돌아오게 될 날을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돌아올 것이라, 돌아오게 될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어떤 일로 슬퍼하며 탄식하고 있습니까? 돌이켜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울음소리와 눈물을 멈추고 다시 소망의 불씨를 피워 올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서 그런 기쁨과 희망을 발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기뻐하며 새로운 희망을 붙잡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눈물을 멈추겠습니다. 울음을 멈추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